우리는 계속해서 약 3개월여간의 아브라함을 파헤치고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까지는 아브라함을 주제로 읽어가지만 언제 다시 배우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행적을 통해 믿음을 배우는 것이 저로서는 마무리되어가는 이 상황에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마치 양파와 같은 분이셔서 벗기고 또 벗겨도 더욱 신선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보이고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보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감탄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1장 전체를 두고 생각해 보면 오늘도 귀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엿보게 됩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75세 때 약속해 주셨던 아들을 25년 동안 그렇게도 길게 기다렸는데 이제 겨우 경수가 끊어버리고 이제 80대 된 할머니 된 사라에게서 정말로 기적 같은 아이를 태어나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제까지 성경을 통해 보여준 대로 하나님 앞에서 한 번도 자식을 위해서 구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아들을 낳게 된 이 아브라함의 가정에는 기쁨이 넘쳐납니다. 8절, 오늘 성경에는 못 읽었지만 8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큰 잔치를 베푼 것을 보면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 감히 짐작해 봅니다. 좋지요. 어린아이 100세가 돼서 그 아이를 가슴에 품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굴만 봐도 까무라칠 정도로 예쁘지 않겠습니까? 6절 말씀도 계속해서 볼까요? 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라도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라는 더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지요. 말 그대로 행복입니다. 그 늙은 나이에 이제 아이를 가슴에 품고 싱글벙글 좋아서 웃게 됩니다. 그 가정에 행복의 꽃이 활짝 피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토록 25년 동안이나 기다렸던 아이, 보통 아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복을 내리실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과 언약을 짊어지고 이 땅에 태어난 아이입니다. 그러기에 얼마나 경사스럽고 소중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 집안은 경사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 경사가 있은 후에 이삭이 크면서부터 이복형인 이스마엘과 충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라와 이삭과 한편이 되고 하갈과 이스마엘이 한편이 돼서 이리저리 충돌이 한 번, 두 번 일어나게 되자 이제는 사라가 아브라함에 와서 말합니다. 하갈과 저 이스마엘을 내쫓아 버려라. 아브라함은 중간에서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아이도 내 아이고 저 아이도 내 아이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정리해 주십니다. 12절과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이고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걱정하지 마라. 사라의 말대로 그저 다 해줘라. 내가 다 책임져 줄 것이다. 아브라함도 내 자손임에 분명하니 내가 그를 통해 번성하게 복을 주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그렇게 보면 슬프고 안타까운 자식과의 이별이지만은 아브라함의 번성을 약속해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고 있는 이별이기 때문에 편안한 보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일도 해피엔딩으로 기쁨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다음 사건 하나가 또 하나 벌어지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그랄 지방이라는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유목민으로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그랄 땅의 왕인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22절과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 지금 이방 땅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방 땅의 왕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자기와 평화의 계약을 맺자고 청하는 것입니다. 이 아비멜렉이 말합니다. 너 아브라함, 내가 이렇게 두고 보니까 너는 참으로 복받는 사람이더라. 네가 복을 주는 곳에 그곳에는 계속해서 복이 일어나게 되고 네가 가는 곳곳마다 참으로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되더라. 그러니 우리랑 친하게 지내자. 절대로 서로 대적하지 말자. 우리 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식대 그리고 후손에 이르기까지 우리 잘 지내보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한테 잘해줄게. 이때 아브라함은 그 오래전에 있었던 자기 우물의 사건을 꺼내서 이야기합니다. 아비멜렉의 신하 하나가 자기가 우물을 하나 파버렸는데 그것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당시 우물은 어떤 재산보다 가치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막 지방에 물이 있다라는 것은 큰 재산을 가진 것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서로 우물을 팔려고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우물을 팔 수 있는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물을 다 파놨는데 아비멜렉의 신하가 야, 저리 가 하고 빼앗아 버린 것입니다. 그때는 아브라함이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저 빼앗기면 빼앗긴 채로 쫓겨났던 것이지요. 이방 땅에서 만약에 자기가 그 재산권을 행사한다라는 것은 전쟁과 같고 싸움과 같았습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빼앗겼던 것이죠. 그런데요, 이 시간에 아비멜렉 왕이 쫓아와서 우리 화친하자, 서로 친하게 지내자 라고 하니까 당당하게 꾸짖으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내 우물 뺏어갔잖아. 아비멜렉은 내가 몰랐다고 하면서 전체를 수긍하고 또 사과할 정도까지 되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편안하게 이방 땅에서 왕의 비호를 받아가며 잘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히 이 세 가지 사건 전체를 놓고 보면 아브라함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방 땅에서 왕이 아브라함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지금 화친을 청하고 있는 잘못입니다. 과거에 잘못한 것 다 인정해주고 내어줍니다. 두 번째로 가정의 불화와 같았던 이스마엘과 또 사라와의 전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해결됩니다. 그동안 약속해 주셨던 25년 동안이나 기다렸던 이삭이라는 아이를 이제 낳게 되고 큰 잔치를 베풀어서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다운 일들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부족한 것이 없고 만사가 형통하게 되었으며 참으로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겹경사가 났죠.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이 21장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또 다른 세계로 우리의 눈길을 끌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마지막 부분 우리가 읽었는데요. 어떤 일을 했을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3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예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아브라함은 예셀나무를 심습니다. 예셀나무를 심으면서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또 찬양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셀나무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찬양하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제까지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나타나지 않았던 새로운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예셀나무로 표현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을까요? 25년 만에 아들을 얻게 된 놀라운 기쁨의 잔치. 가정의 불화의 시였던 이스마엘도 하나님이 분가를 시켜주면서 복을 받게 해주는 일, 이방의 왕께서 머리를 조아리며 평화 조약을 맺게 하는 일, 이 모든 일을 눈에 보이게 나타났지만 아브라함은 진짜 관심의 대상이 이런 복된 눈에 보인 일이 아니라 진짜 관심이 다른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사탕을 먹을 때 어떻게 먹죠? 사탕을 먹다 보면 항상 껍질이 쌓여져 있죠? 그리고 그 껍질을 벗기고 난 다음에 사탕 안에 있는 사탕을 먹게 됩니다. 마치 그러듯이 지금까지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아들을 낳고 가정이 평안하고 이방의 왕이 찾아와서 잘해보자 형통한 일들이 막 일어났었던 것들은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아브라함의 영적인 마음에서는 껍질 같은 거예요. 사탕의 껍질과 같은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껍질을 벗기면서, 이 껍질을 벗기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을 발견해냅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던 행동이 뭐냐면 예셀나무를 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탕, 무슨 사탕을 지금 아브라함이 먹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하고 하나님을 새로운 면모로 보고 나를 향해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 계획 속에 계신 그 사랑의 하나님의 또 다른 모습은 어떤 모습이셨을까? 아브라함은 단지 예셀나무로 표현하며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치 평안하고 잘 나가는 이 현실 가운데 이 모든 것을 껍데기를 벗겨버리고 오늘의 현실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을 찾아 그 하나님의 마음을 먹고 있는 아브라함. 그는 참으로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갖고 사는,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사는 우리들도 조그만한 일 하나만 잘 되면 그 일에 매여서 기쁘고 자랑스럽고 그것을 내 자존심으로 삼고 세상 사는 보람으로 찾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예를 들어 보세요. 우리가 자식 하나 좋은 대학에 혹은 좋은 직장에 취직하게 되면 우리의 자랑거리죠. 우리의 자존심이 됩니다. 그리고 세상 사는 맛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 모든 형통한 일을 다 접어버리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을 발견하는 재료로 삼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고 감격하고 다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사탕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먹고 있는 이 아브라함을 발견합니다. 아브라함의 이 믿음, 이 믿음을 우리는 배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의 노래처럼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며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다 라고 예레미야 애가 3장 23절에 노래합니다. 그는 모든 잘된 일들 앞에서 자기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을 발견하라, 하나님을 찾아 나서는 그 대단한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삶이 좋았을 때도 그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아브라함. 하나님을 만나는 그 만남은 어떤 만남이었을까? 자, 이제 더 깊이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예셀나무로 상징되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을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형통한 삶 속에 껍데기처럼 벗겨버리고 그 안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 예셀나무 사진을 한번 봐볼까요? 꼭 예셀나무가 어떻게 생겼나요? 저것이 편백나무처럼 생기기도 하고요, 소나무처럼 생기기도 하고 항상 푸르는 상록수입니다. 더 다음 장이요. 예. 저렇게 사막 한가운데서도 항상 푸르른 모습으로 잘 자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그런 나무입니다. 사막에서 왕성한 생명력을 나타내주는 나무, 나무를 늘 이 나무는 푸르른 나무, 생명력이 약동하는 나무, 이 나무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상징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도 무한한 시간대 안에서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렇다고 왠지 현실감도 없고 그냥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삶 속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 무슨 하나님이냐면 이삭을 25년 만에 낳게 하시고 이스마엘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이방 땅에서 아비멜렉과 평화 조약을 맺어주신 구체적인 사건 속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늘 푸른 예셀나무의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찾아냈다라는 것입니다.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한 사건 한 사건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삭이라는 아들을 얻었습니다. 이삭이라는 아들을 얻었을 때 아브라함의 상태는 어떤 상태지요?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 그리고 사라의 나이는 90세. 이미 아들을 낳는다는 그 일, 자손을 잉태한다는 그런 일에 대해서는 더 이상 능력이 없는 몸이 죽어버린 육신을 가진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이미 아들을 낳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죽었어요. 사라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끝났습니다. 그러나 예셀나무가 늘 푸른 것처럼 아브라함과 사라의 육신적인 몸은 끝났지만 하나님께서는 끝난 것이 아니라 그 후에도 늘 푸른 예셀나무처럼 살아 계셔서 아들을 낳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발견을 했어요. 나는 죽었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은 살아 계신다. 모든 시간대 안에서 살아 계신다. 나를 기억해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께로 늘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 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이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마엘 사건은 어떤 사건입니까? 사라와 이삭, 하갈과 이스마엘로 나눠진 이 양 진영의 문제 속에서 아브라함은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이 아들도 내 아들, 저 아들도 내 아들. 아무리 본처, 후처 이런 개념은 있다 할지라도 육신적으로는 똑같은 내 부인, 내 아들. 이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누구를 내쫓으라고 하는데 쫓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부모로서의 보호 본능과 책임, 능력, 이 모든 것이 아브라함에게는 다 권한이 사라져버린 상태였어요. 그런 상황에서 사라가 내쫓으라고 하지만 고민만 되지 결코 결단할 수 없는 그 내 영역이 죽어버린 상태였어요. 그런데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어요.
아브라함의 모든 능력이 끊어져 관심이 끊어질 수밖에 없는 이 한계 상황 속에서 이스마엘을 새로운 혈통의 가계로 번성하게 해주시면서 아브라함을 안심시켜 주시고 그 가정을 다시 편안하게 만들어 주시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발견하게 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건, 아비멜렉의 사건도 그렇습니다. 과거에 어느 때인지 모르겠지만 아비멜렉의 부하들이 아브라함의 판 우물을 빼앗아갔습니다. 그때도 아브라함은 아비멜렉 왕에게 한마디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당연하지요. 이방인으로 와서 이방 땅에 살면서 그 지역의 왕의 신하가 이미 빼앗아간 우물 앞에서 한마디라도 군소리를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비멜렉 왕이 먼저 찾아와서 평화 조약을 청하면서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이 원하는 것들을 다 들어주는 그 놀라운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 제발 나하고 평화 조약을 좀 체결해 주세요. 요청합니다. 아브라함은 내가 판 우물을 빼앗겼다고 아비멜렉 앞에 당당하게 말도 못했지만 이제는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능력은 끝났습니다. 그러나 그 끝난 이 아브라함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이라는 왕을 불러주시고 그곳에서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며 다시 우물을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일하시는 하나님, 내 능력이 끝난 곳에서 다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발견했다 하는 것입니다. 예셀나무로 상징되는 사막의 열기 속에서 모든 식물이 다 죽어가는 죽음의 땅 사막에서 늘 푸르름을 유지하는 왕성한 생명력을 자랑하는 예셀나무처럼 사막처럼 내 능력이 죽어버리고 내 모든 환경 속에서 사막과 같이 피폐해져 버리며 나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인간적인 환경을 가지고 있고 육신적인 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으로 그 능력으로 내가 죽은 자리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깨닫고 아브라함은 예셀나무를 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입니다.
일이 형통할 때 아브라함은 형통한 그 일에 매이지 않고 세상에서 꿈이 이루어졌다고, 이 세상에서 비전이 이루어졌다고, 이 세상에서 삶의 목적이 이루어졌다고, 나는 최고라고 이런 것들에 매이지 않고 이 세상에서 이루어진 모든 잘된 일들은 그저 껍데기처럼, 사탕의 껍데기처럼 벗겨서 버리고 그 안에서 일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새롭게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묵묵하게 지금 예셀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희망교회 교우 여러분, 나의 능력과 내 시야와 내 청각과 어쩌면 나의 생명이 다 끝나버린, 그래서 나는 무기력하게 된 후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고 우리가 했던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을 여러분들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저 일이 잘 된다고 그것에 좋아서 그것 속에 매여 있지 말고요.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그 이면에서 역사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난주부터 엘리베이터를 건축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엘리베이터를 건축할 계획이 있었는데 이제 건축을 한번 해보려고 보니까 이 건물이 오래되어 가지고 건축법이니 소방법이니 장애인 보호법이니 이런 법에 적용시켜서 소방시설을 2억에 가까이 넘게 해야 된다고 하고, 또 장애인 보호법에 맞춰서 건축하려면 몇 천만 원이 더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이거 엘리베이터 하나 설치하겠다고 어마어마한 4억에 가까운 돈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 형편에서 어떻게 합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 그저 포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만하게 놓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다 포기하고 나고 이제 버리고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손을 들 때에 우리와 함께 일했던 건축사 선생님께서 건축법 이렇게 두꺼운 책을 다 읽어가면서 이리저리 연구하고 고민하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2019년부터 건축법이 바뀌면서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꼭 소방서와 저 장애인 시설과 함께 허락해야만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찾아냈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이 법을 갖고 군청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법들이 이렇게 변했는데 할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 물어봤어요. 상의했어요. 그랬더니 군청에서 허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건축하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포기하고 우리는 아무런 능력이 없다고 내려놓은 그 자리에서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셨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우리는 아무런 능력이 없지만 예셀나무의 하나님은 우리가 포기한 그곳에서 다시 싹을 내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은 늘 언제나 푸르른 예셀나무처럼 영원히 지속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아침마다 또 새롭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여러분의 삶 속에 어제의 하나님이 아닌 오늘 다시 우리와 함께 새롭게 역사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 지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우리는 비록 아무런 무능력한 그곳에서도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삶 속에 너무 고민스러운 일이 있으십니까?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아브라함의 고민 가운데 함께 하셨던 예셀나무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동행해 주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